성도들 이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맡았던 청년부에 진주라는 이름을 가진 자매와 지혜라는 이름을 가진 자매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있죠. 진주, 지혜. 두 자매 모두 다 신앙도 훌륭하고요, 열심도 있어서 정말 청년부에서 리더로 열심히 섬기던 자매였습니다. 그런데 이 진주라는 이름을 가진 자매가 이상하게 자기 이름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왜냐? 청년부실 문을 딱 열면 진짜 바로 맞은편에 어마어마하게 큰 액자에 한문으로 쓴 말씀 있잖아요. 말씀이 딱 써져 있는데 그 붓글씨 성구에 뭐라고 써져 있냐? 이런 말씀이 써 있었습니다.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잠언 8장 11절 말씀 딱 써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올 때마다 지혜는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진주는 어떻습니까? 기분이 나쁩니다. 물론 이 잠언에서 지혜가 진주보다 낫다는 말은 그 두 사람을 말한 게 아니죠. 이 세상 것들보다 주님 것이 훨씬 낫다라는 의인화된 비유로 설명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게 뭐 알리가 있겠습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성도님들, 참 사람들은요, 많은 부분에서 참 쓸데없이 열등감이라는 컴플렉스를 느낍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세상 사람 중에 몇 퍼센트가 열등감 가지고 있는지 아세요? 대충 맞춰보세요. 몇 퍼센트쯤 될 것 같으세요? 90? 80? 정답은 99%. 1%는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느끼는 열등감은 모든 것에서 사소하게 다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살면서 열등감 느끼지 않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근데 성도님들, 참 재밌는 건요, 성경에 보면 사도 중에 가장 위대한 사도라고 불리는 사도 바울도요, 사실은 열등감 폭발형 인간이었습니다. 열등감이 폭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싶죠? 사실 사도 바울은 우리로 치면 스펙이 좋습니다. 유대인 베냐민 지파 출신에다가 바리새인의 교육을 받는데 당시에 최고의 스승이라고 했던 가말리엘의 제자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성골 집안에 공부는 제일 잘하는 서울대, 어디 이뿐입니까? 집도 엄청나게 부자라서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가 이미 돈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어요. 거기다 그래서 로마 유학까지 다녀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무슨 열등감이냐고요? 사실 사도 바울은요, 열등감 컴플렉스가 아니라 우월감 컴플렉스를 느껴야 되는 사람입니다. 1%의 그 사람이죠. 다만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만 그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났던 사도 바울은 사실 예수님 만나고 난 후로부터 열등감이 폭발합니다. 이거 참 설교하기 골치 아픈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만나면 보통 뭐라고 합니까? 마음의 상처도 치유되고 열등감도 극복되고 뭐 회복되고 이래야 되는데 거꾸로 돼서 이 완벽했던 바울은요, 오히려 예수님 만난 이후로부터 열등감이 폭발하는 겁니다. 왜요? 왜 그랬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런 열등감을 어디서 표출하고 있는가 보면 이 바울이 쓴 편지의 첫 구절마다 보면 다 그렇습니다. 제가 몇 개 이렇게 써왔는데요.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 로마서 1장 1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네, 맞습니다. 자막 띄워주세요. 로마서 1장 1절. 네, 로마서 1장 1절. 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나니. 이번에는 고린도에 보내는 편지, 지금 자막에 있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그 다음 갈라디아에 보내는 편지 있죠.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아 <laughs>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자, 성도님들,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편지를 썼다고 칩시다. 제가 오늘 기도하신 배준 집사님한테 편지를 쓰는데 보통 서두에 뭐라고 씁니까? 안녕하세요, 김형일 목사입니다. 이 정도 쓰죠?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김형일 목사입니다. 뭐 이렇게 쓰죠. 기껏 잘 모르는 분들을 이야기하면 안녕하세요, 시흥교회 담임 목사 김형일입니다. 요 정도 씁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편지를 쓰는데, 우리 성도님들한테 편지를 쓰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목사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받은 나 목사 김형일은, 이렇게 쓰면 우리 성도님들 그 편지 받아보고 무슨 생각하시겠습니까? 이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렇잖아요. 좀 이상하다, 이 사람 뭐야? 라고 욕먹기 십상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쓰냐? 사람들에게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목사가 된 나 김형일은, 이런 식으로 쓴 겁니다. <laughs> 이 정도면 병원 가야 합니다. 잘난 체 중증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쓴 서신서들마다 항상 이렇게 씁니다. 근데요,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사도라는 단어입니다. 사도된 나 바울은, 이렇게 씁니다. 사도 바울이 쓴 13권의 서신서 중에서 9권의 서신서 1장 1절에 다 사도라는 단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사도에 대한 열등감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슨 열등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불린 사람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던 사람 누구? 바울.
유일하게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옆에서 같이 돌아다녔던 제자가 아닌 한 사람, 바울. 그 어디 그뿐입니까? 오늘 본문 9절 말씀 보시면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게 감당하지 못할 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이 고백에서 볼 수 있듯이 바울의 전직이 뭡니까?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넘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기존의 사도들에 비해서 예수님 3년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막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예수님 직접 만져도 보고 대화도 해보고 같이 밥도 먹고 했던 사람들에 비해서 당연히 바울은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무슨 일이 있었냐? 할례를 꼭 받아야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주장했던 할례당들 있죠. 할례당들에게 바울이 막 싸우니까 바울을 막 공격하는데 뭐로 공격합니까? 너 사도 아니잖아. 왜 그래? 너 예수님 제자 아니잖아! 라고 할례당들이 바울을 공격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극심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왜요? 우리 아시지만 고린도 교회가 막 파이가 나뉘어가지고 막 싸우잖아요. 막 싸우는데 그 분쟁을 해결하려고 바울이 노력하니까 바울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너 예수님 제자 아니잖아. 네가 뭐 한다고? 라고 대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의 조건을 꼬투리 잡아 바울을 계속 공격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5절 말씀에 보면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느니라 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11장 23절 27에서 27절 말씀은 나는 사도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쭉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보면 뭐 감옥에도 많이 갇혔고 매도 많이 받고 여러 번 죽을 뻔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로 고생했냐? 40에 하나 뺀 매니까 39대 맞는 매를 5번 맞았고, 태장은 3번 맞았고, 돌은 1번 맞았고, 3번이나 파선당했고, 일주일 동안 바다에서 조난도 당해봤고, 강도나 동족이나 이방인이나 거짓 형제들에게 계속 목숨을 위협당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밥도 못 먹고 쫄쫄 굶고 다니는 진짜 말로 상거지 중에 상거지처럼 하고 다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은 내가 대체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저 사도들보다 못하는 게 뭐가 있는데? 라고 따져 묻는 거죠. 근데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데요. 오늘 설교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바울의 이 모습에서 뭘 볼 수 있습니까? 바울은요, 본인이 가지고 있던 열등감 때문에 다른 어떤 사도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사도가, 오히려 대단한 사도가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즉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게 뭐라고요? 컴플렉스가? 열등감 컴플렉스가 뭐라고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거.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열심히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거기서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그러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열등감을 축복으로 바꾼 사람입니다. 자신의 열등감마저도 사명과 비전으로 바꾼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즉 열등감 뛰어넘으려고 열심히 하다 보니 사도 중에 제일 뛰어난 사도가 되었더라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바울은 어떻게 이 열등감을 극복했을까요? 오늘 본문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자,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밝히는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었던 비결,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성도님들? 나에게 있는 게 마음에 들거나 안 들거나, 내 성질이 진짜 마음에 들거나 <laughs> 아니면 내가 이렇게 생겨먹은 게 진짜 마음에 안 들거나, 제 이야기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생긴 게 진짜 마음에 안 들거나, 하여튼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다 뭐다? 하나님의 은혜더라. 저는 진짜 시골에서 자란 거에 대한 컴플렉스가 엄청났거든요. 얼굴도 새까맣잖아요. 어릴 때 그렇게 좀 누가 선크림 좀 발라줬으면 안 이랬을 텐데 시골에 선크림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산으로 들로 쫓아다니다 보니 이렇게 새까매져 버렸습니다. 변하지 않는 새까맘. <laughs> 우리 모 권사님이 청빙위원회 하실 때 제가 필리핀 갔다 온 직후에 저를 보셨거든요. 그때 저한테 하신 말씀이 양복 색깔과 얼굴 색깔이 똑같아요 였는데, 우리 박송원 권사님 그러셨는데 아마 한 10년 뒤에, 지금 지금 7년째 뒤에 지금 느끼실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laughs> 필리핀 갔다 와서 새까만 게 아니라 원래 <laughs> 새까만 거였어요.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누가 주신 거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내게 주신 모든 것, 나의 모든 것은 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내 모습 이대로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심지어 내가 불만이었던 것들, 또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조차도 나를 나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겁니다. 이걸 깨닫는 순간 사도 바울은 열등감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설교가 좀 짧죠? 네. 성도님들, 우리는 사실 참 끊임없는 열등감이라는 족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시골 사람은요, 도시 사람에게 열등감을 느끼고요, 도시 사람은요, 서울 사람에게 열등감을 느끼고요, 시흥동 사람은 강남구에 있는 <laughs> 사람에게 열등감을 느끼고요, 강남 사는 사람은 맨해튼에 사는 사람에게 열등감을 느끼고요. 하여튼 열등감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99%가 열등감을 느끼죠. 나머지 1%는 뭡니까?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이겠죠. 눈이 예쁘면 눈이 예쁜 것에 감사해야 되는데 코가 못생긴 것에 열등감을 가집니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코가 예쁘면 코가 예쁜 것에 감사함을 느껴야 되는데 입술이 못생겼다고 또 열등감을 느낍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제가 예전 총각 시절에, 아, 이거 녹화되는구나. 네, 그냥 적당히 하겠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만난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 자매랑 왜 식사했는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네, 근데 이 자매가 굉장히 미인이었습니다. 진짜 미인이었습니다. 근데 식사를 하는 중에 제가 그때 막 여름 사역 간다고 피곤해가지고 눈을 이렇게 아래로 깔고 있으니까 갑자기 이 자매가 화들짝 놀라면서 자기 발을 뒤로 확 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가만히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다가 발을 확 빼길래 왜 그러냐라고 물어봤더니 이 자매가 하는 말이 자기는 발이 못생겼다고 자기 발 쳐다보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한지 아세요? 그럼 넌 내 얼굴 쳐다보지 마. <laughs> 이해하셨어요? 야, 발 못생겼다고 쳐다보지 말라고? 그럼 넌 내 얼굴을 쳐다보지 마 라고 했답니다. 성도님들, 단순히 내가 가지지 못한 것으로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가진 걸 가지고 열등감을 느낀다면, 그리고 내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잘하는 거 가지고 열등감을 느끼기 시작하면 그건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단점만 보고 좌절하느냐, 아니면 단점이나 약점조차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바라보느냐, 그게요, 우리 인생의 결과를 완전히 뒤바꿔 놓는 겁니다. 그러니 내 모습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생각하셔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또 아유, 어쩔 수 없이 그냥 이 모습 이대로 살아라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되려면 이 부족한 것들을 헛되지 않게 해야 되는 겁니다. 부족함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해야 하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부족한 걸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야 합니다. 앞서 본 10절 말씀에 보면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라고 하죠. 즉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기 위해서 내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더 열심히 수고했다라는 겁니다. 그 약점들, 그 열등감들을 극복하기 위해 다른 사도들보다 배나 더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열등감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만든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요, 올바른 열등감을 통해 훌륭한 인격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 유명한 융, 칼 구스타프 융 심리학자는요, 내면의 그림자는 오히려 자기의 재산이라고 합니다. 열등감이 내 재산이라는 겁니다. 믿어지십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열등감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걸 통해 더 나아갈 수 있다고. 그러므로 성도님들, 바울은 가장 큰 약점을 가진 성도였지만 열등감 덩어리 사도도 출발했지만 결국 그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았더니 그 약점을 극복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걸 하나님의 은혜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모든 계기를 마련해준 열등감의 요소들, 결국에는 은혜고 결국에는 축복을 향해 비전을 향해 가는 발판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많은 연약함, 많은 부족함, 그럼에도 많은 모자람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려면 내가 최선을 다해 이것들을 극복해 가야 한다 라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 불평불만보다 앞을 향해 달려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